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상황을 보면 이렇게 양봉 몸통 계속 줄어들면서 오늘은 음봉 만들었고요. 이렇게 커브 형태로 그리면서 dominance가 계속 하락하려는 모습인데, 반대로 지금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했다가 이렇게 갑자기 장대 양봉을 세워주면서 이더리움이 살아나죠. 그 얘기는 뭐냐면 alt장이 충분히 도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침체 시기에도 지금 세계에서 제일 큰 자산 운용사들부터 은행들까지 다 지금 비트코인에 친화적으로 돌아섰다라는 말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비트코인의 침체 시기에 피난처 역할, 구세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이미 전 세계 금융 엘리트들부터 globalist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글로벌 컨테이너 운임 비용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전 세계 물류가 돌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곧 recession이 온다는 거예요. 다만 recession이 오면서도 왜 지금 미국 증시는 계속 올라가고 있냐 이건데요. 조만간 제 생각에는 미 증시가 꺾이면서 동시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 하나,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칠십 달러를 하회하면서 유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건 물론 물가가 잡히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유가가 떨어진다는 건 결국 세상의 물류가 안 돌고 돈도 안 돌고 모든 산업이 필요한 오일 가격이 줄어든다라는 건데요. 그게 이미 침체에 접어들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비트코인 maximalist인 마이클 세일러가 터키 리라화가 올해 이십칠 퍼센트, 목요일 이후 팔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트위터에 올렸어요. 하룻밤 사이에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냥 현금만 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치가 내려가서 그냥 눈 깜빡하는 사이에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를 잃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럼 어떻게 될 것 같냐. 결국에 대안은 뭐가 되냐. 바로 비트코인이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백팔 퍼센트이고 이자율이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돈이 어떻게 보면 화폐가 아니라 그냥 종이 조각이나 다를 바 없어져 버렸어요. 그럴 때 우린 뭘 사야 될까요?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벌써부터도 이런 식인데 경기 침체가 더 뚜렷해지고 이걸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낄 만큼 오면 이런 식으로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화폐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지는 나라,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마다 비트코인은 더 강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부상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미국 은행부터 인플레 위기도 불구하고요. 올해 구십 퍼센트나 치솟으면서 일 년 내 최고가를 찍었어요. 심지어 올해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은행 파산하고 인플레이션 터지고 부채 한도 문제부터 엄청난 악재들이 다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가장 많이 올라간 자산이에요, 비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점 팔 케이에 있으면서 이미 사월 고점 찍고 내려왔고요. 지금 흐름이면 충분히 삼십일 케이 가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다만 지금 어쨌든 간에 알에스아이도 꽤 과열되는 상태고 이 알에스아이 같은 건 지금 일봉으로 하락 divergence 만들어준 만큼 꽤 기술적인 눌림은 좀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십구 점 팔 케이 이 장대 양봉 시가에서 꼬리 부분만 이탈 안 해주면 여기서 바로 올리냐 눌리냐 그 차이 정도라는 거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점진적으로 모아가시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려요. 미국의 유명한 자산운용사인 모건크릭 씨이오가 비트코인 반등이 이제 막 시작했다고 말을 했죠. 강세장이 내년까지 계속 될 거라고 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비트코인 반감기 내년 사월에 생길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시장은 그 전에 축적 단계에 들어가 있는 거라는 거. 그러니까 반감기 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큰 상승장을 제대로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내년에 이미 다 오른 다음에 들어가면 수익을 낼 여지가 별로 없을 거라는 거고요. 지금 상승했다고 해도 아직 여기 상승장 초입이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고요. 이제 금이 했던 역할을 대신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역사적으로 금이 가장 강했었고 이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급부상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도 비트코인 회의론자에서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로 바뀌었죠. 예전에 비트코인을 엄청 부정적으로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시장의 구세주, 선발주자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엄청난 호재를 이끌고 온 장본인이에요. 또한 지금 미국도 완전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태도로 태세를 전환했어요. 근데 브릭스는 이미 예전부터 이 crypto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준비해왔고 지금은 비트코인을 게임 체인저로 간주하고 미국 달러를 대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브릭스 동맹은 비트코인을 글로벌 준비 통화 환경에서 미국 달러 대안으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결국 미국과 지 세븐 국가들 지금 어떻게 보면 브릭스와 대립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 둘 다 공통점이 뭐냐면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친화적인 태도를 보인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비트코인 세계를 주도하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 돈들을 미국 세력과 중국을 필두로 하는 브릭스 세력이 지금 자금을 투입할 거라는 건데요. 그럼 유동성이 들어오면 시장은 결국 커지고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모든 게 crypto 시장의 미래를 밝게 보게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이런 것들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